어설프게 불매운동이라고 해가지고 뭐 하면 뭐 일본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요? 이런 소리 하는 대신에 제발 책을 읽자고요. 제발 공부를 해야지. 네, 생각추는 해일입니다. 오늘은 분노하는 대신 행동 이런 얘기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몇 년 전에 뭐 지하철을 탔었는데 어떤 아저씨가 들어오셨어요. 아저씨가 들어오는데 제가 연기를 뭐 할 줄 아는 게 아니어서 재미는 조금 해보면 재미는 있던데 아저씨가 들어와가지고 막 화를 낸 거야. 어떻게 막 소리를 막 내면서 어떻게 그 새끼 뭐 동창회에 갔다 왔나 봐요. 막 뭐 지가 뭐 얼마나 잘났다고 이렇게 사람 무시해 뭐 막 그러면서 뭐 내가 뭐 맘만 먹으면 내가 한 달에 1,000만 원 못 벌 것 같아? 내 1,000만 원이 뭐야? 한 달에 내가 몇 억도 번다. 이씨. 그 새끼 어떻게 그 사람을 무시해? 말해서 막 소리를 막 버럭버럭 지르는 거예요. 사람들 있는 데서 막 크게 크게. 뭐 이 아저씨 분의 얘기만 들어서 사실 거기 뭐 동창회 같은 데 갔다 와서 뭐 그런 게 있었나 보죠. 근데 이 아저씨 얘기만 들어서 뭐가 맞는지는 몰라요. 모르죠. 그쪽에서 있었던 일을 알아야 되니까 양쪽 말을 들어야지 뭐가 알겠지만. 근데 분명한 건 아저씨가 뭐 어디에 갔다 온 건 맞겠죠. 그러니까 아저씨가 화가 났을 거고, 이제 그 뭐 상대방이 뭔가 뭐 능력이 되든 높은 자리에 있던 돈을 많이 벌었는지 뭔지 몰라도 뭔가 나은 게 있었겠죠. 그러니까 아저씨가 화가 난 거고. 그래서 그 아저씨가 진짜로 이분을 무시를 했는지, 응? 아니면은 그냥 뭐 말을 했는데 이 아저씨가 자격지심으로 화가 났는지 뭐 그거는 몰라요. 근데 어쨌거나 그분이 뭔가 나았을 거고 이 아저씨는 화가 났은 거예요. 났겠죠? 났죠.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. 근데 이제 팩트는 이제 뭐 그렇게 한데 돼인데 여기서 아저씨가 화가 나서 그렇게 막 화를 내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아마 다음 날에도 이 아저씨는 계속 막 화를 낼 거고 뭐 화가 뭐 며칠 더 가겠죠. 그리고 주위 사람한테 아마 흉을 보겠죠. 뭐 내가 어저께 동창회 갔는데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무시했는지 몰라. 그 아저씨가 뭐 여기 뭐 그 친구분이 너가 계속 그렇게 살아봤자 뭐 계속 너 그럴걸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. 근데 이제 어쨌거나 이 아저씨가 화가 난 거를 이렇게 분노로 푸는 걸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어요. 그 분노 에너지를 가지고 근데 몇 천만 원 못 벌 것 같아? 응? 그 에너지를 진짜로 노력을 바꿔서 아저씨가 몇 천만 원을 나중에 벌어가지고 이제 그 나중에 동창회 가서 야, 이 자식아, 응? 너 그때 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? 나도 이렇게 몇 천 원 벌 수 있는 거야. 응? 뭐 어쨌거나 뭐 나도 이제 뭐 그때 그 화가 내가 이제 이렇게 자극이 돼가지고 나도 이런 사람이 됐다. 뭐 이제 뭐 술 한잔하고 풀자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. 근데 아마 아무튼 그 아저씨는 계속 화를 내시고 다음날도 술을 먹고 친구들과 흉을 보고 그랬을 거예요.
그래서 그거를 이제 종종 이제 제가 원래 이제 영어를 알려주니까 이런 거 얘기를 해요. 근데 사실 많은 우리들이 모습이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. 요즘도 보면 이제 뭐 반일이다, 불매운동이다 하는데 이게 뭐 거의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불매를 해가지고 뭐 그쪽에 피해를 얼마나 뭐 끼칠 수도 있겠죠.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일본이 지금 잘했다 못했다 그게 포인트가 아니고요. 어쨌거나 한국이 예전에 뭐 물론 당연히 우리가 뭐 당연히 미운 점이 있죠. 예전에 우리나라가 침략당해가지고 일제시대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독도 가지고 시비도 걸기도 하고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당연히 그런 거는 그쪽이 잘못했는데 이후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어쨌거나 우리가 이제 일제시대에 해서 이제 광복절을 하고 유교도 있었지만 어쨌거나 예전에 되게 많이 가난했잖아요. 한국이 100달러 수입을 못 벌고 뭐 그랬었잖아요. 근데 빨랑 올라가서 많이 성장을 했지만은 아직 우리는 경제적으로 10위권 나라고 일본은 2위의 나라란 말이에요. 또 노벨상도 20개를 탔고 우리는 하나도 못하고 선진 뭐 돈뿐이 아니라 시민의식도 그쪽이 더 성숙해 있는 게 맞죠. 대부분 뭐 거리도 훨씬 더 깨끗하고 문화비에 돈을 쓸 줄도 알고 우리는 약간 문화비에 돈을 안 쓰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강의비 같은 것도 잘 안 내고 뭐 이렇게 뭔가 뭐 앨범이나 뭐 문화작품 이런 에도 단 돈을 잘 안 쓰고 이런 것들이 있는 게 맞잖아요. 그래서 어쨌거나 네, 뭐 그쪽이 더 선진국인 거는 이거는 뭐 기분이 나쁠더라도 이건 그냥 팩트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근데 예전에 한국이 더 선진국이었던 거 아시지 않을까요? 뭐 저는 학교 때 공부를 잘 안 해가지고 몰랐는데 나중에 공부해서 하면서 다시 생각을 했지만은 네, 일본이 한국보다 후진국이었단 말이에요. 한국에 있는 뭐 도자기라든지 뭐 불상 이런 것도 다 이쪽에서 일본으로 갔잖아요. 한국이 더 선진국이었는데 이게 언제 이렇게 바뀌었어요? 한국은 쇄국 정책을 펼치면서 우리가 잘났다 그러면서 서양 문물을 안 받아들이고 일본은 뭐 메이지 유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뭐 네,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죠. 한국만 받아들이지 않고 한국 문화도 받아들이고 서양 문화도 받아들이고 그래서 막 공부를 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나라가 강해졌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도 침략하게 되고 바뀌었잖아요. 우리가 더 강했었는데 일본이 더 강해서 침략당하고. 이게 나라로 설명했지만 사실 개인이랑 똑같다고 거라고 저는 설명을 하거든요. 나라가 쇄국정책, 내가 잘났어, 다른 거 배울 필요 없어, 이렇게 닫아버리는 거랑 개인이 뭐 나 뭐 책 봐서 뭐 별거 있어? 뭐 내가 이미 다 똑똑해, 다 알아, 뭐 이런 식이 되는 것. 그거는 결국 개인이 공부 안 하는 거랑 나라가 공부 안 하는 거랑 똑같잖아요. 결과는 어떻게 됐어요? 우리나라가 더 약해져서 당했잖아요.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개인도 마찬가지예요.
공공도서관 수가 미국 2000년 초반, 2011년인가 기준으로 미국에 있는 공공도서관 수가 뭐 9211개라고 해요. 일본이 한 3천 몇 개가 되고요. 한국은 759개입니다. 도서관 수가 뭐 일본의 반의 반도 안 되죠. 반의 반이구나. 반의 반. 네. 장서수가 미국은 8억 8천 권이고 일본이 약 4억 권. 미국이 8억 8천 권, 일본이 4억 권, 한국이 8천 권이 조금 넘어요. 뭐 책만 많은 거 아니야라고 혹시 할 분들 볼까봐 뭐 평균 독서량도 이제 성인들 독서 조사하는 게 있거든요. 미국이 월 평균 독서량이 6.6권입니다. 그리고 일본이 6.1권이에요. 한 달에 책을 평균 6.6권을 읽으니까 6.1권, 6권을 읽으니까 뭐 10권 정도 읽는 사람도 많이 있겠죠. 한국은 아시다시피 네, 한 달에 한 권을 잘 안 읽어요. 한국은 성인 평균이 한 달에 한 권을 잘 읽지 않아요. 물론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서는 독서 교육을 계속 시키기 때문에 한 달에 10권씩 읽는 분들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이제 일반 한국인들 평균 독서량은 한 달에 한 권이 안 된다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안 배우니까 당연히 기술력도 약해지고 노벨상도 못 받고 그래서 힘이 약하고 돈 버는 법도 약하고 이렇게 된 건데, 이걸 가지고 저는 저런 식으로 비유를 생각을 했어요. 비유를 하면은 좀 쉬우니까 뭐 거꾸로 말해서 한 번에 되려나? 반에서 2등짜리가 있어요. 15등짜리가 있어요. 한번 해볼게요. 한번 뭐 설명을. 네, 여러분이 2등이에요. 그래서 15등짜리가 옆에 친구들이 있어요. 근데 걔가 와가지고 가끔 이제 내 노트를 빌려갔어요. 여러분 노트를 빌려갔어요. 근데 자꾸 빌려가다 보니까 여러분이 짜증나서 뭐 그래 빌려가 이러고 한번 좀 띠껍게 노트를 빌렸어요. 그랬더니 이 15등이 빡친 거예요. 기분이 확 상한 거예요. 그래서 그날부터 됐어, 내가 네 노트 필요할 줄 알아 이러고 안 빌리는 거예요. 그리고 저 뒤에 가가지고 뒤에 앉은 애들이랑 막 반에서 꼴등하는 애들한테 걔 욕을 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 지금 2등이구나. 네, 여러분이 2등이니까 2등은 제가 15등짜리요. 뒤에 가가지고 꼴등하는 애들한테 야, 저 새끼랑 놀지 마. 저 새끼 재수 없어. 저 노트 뭐 얼마나 뭐 대단한 거라고 뭐 저거 없어도 우리가 뭐 공부 못할 것 같아? 이렇게 막 맨날 흉을 봐요. 그럼 결국 누가 좋은 대학을 가요? 저 2등짜리는 어차피 공부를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결국 저 친구는 좋은 대학에 가겠지만 나는 15등짜리가 저 노트가 필요한데 반에서 꼴등하는 애랑 쟤를 흉보고 있는다고 해서 내가 좋은 대학교에 가요? 이게 분노 에너지를 행동으로 바꿔야 되는데 자꾸 흉보고 싸우고 뭐 걔네한테 물론 뭐 우리들이 뭐 꼴등하는 애들이랑 해서 저 2등짜리를 흉을 보면은 2등짜리도 뭐 피해가 가겠죠. 기분이 나쁘고 막 웅성웅성하고 가끔 내 뭐 운동화가 필요할지도 모르는데 못 빌려서 뭐 피해가 가겠죠. 근데 내가 아니어도 어차피 당신은, 아, 설명하다 보니까 헷갈린다. 네, 어차피 당신이 2등이니까 없어도 된단 말이에요. 어떻게든 할 수가 있어요. 내가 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거지. 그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발 네, 어설프게 불매운동이라고 해가지고 뭐 하면 뭐 일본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요? 이런 소리 하는 대신에 제발 책을 읽자고요. 제발 공부를 해야지. 제대로 우리가 실력을 키워야지 이 사람들을 이기지, 일본을 이기지. 공부를 안 하니까 자꾸 당하는 거잖아요. 아까 쇄국정치로 설명드렸잖아요. 자꾸 변명하고 뭐 독서하기 힘드네 이런 소리 하지 말고. 그러니까 자꾸 당하는 거라니까요. 제발 우리 정신을 차리고 분노, 감정적으로 대응할 게 아니라 우리가 노력으로 실력으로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제가 뭐 여러 가지 읽어야 될 책 리스트랑 다 카페랑 다 정리를 해놨으니까는 오셔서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이거 되게 싫으면은 뭐 여러분 읽고 싶은 걸 읽든가. 근데 뭐 조금 하나 더 붙이면은 뭐 독서 토론이랑 이런 거에서 막 너무 지식적으로 하는 거는 별로 힘 기른데 도움이 안 돼요. 제가 말하고 있는 거는 세종대왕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셨던 그 신하들이 자꾸 교육하던 자꾸 너네들 지식적으로 서로 싸우지 말고 제발 국민들 생각 좀 해라. 제발 실천 좀 해라. 뭐 언제까지 이런 싸움만 할래? 대응을 실천을 해야지. 이 독서를 말하고 있습니다.